자, 10번 그림과 같은 다른 재질의 판 위에 동일한 나무 도막을 올렸다. 한쪽 끝을 서서히 들어 올리면서 나무 도막이 미끄러지는 시작하는 순간에 각도를 측정했다. 자, 요렇게 빗면이 만들어지고 이 위에 이렇게 물체가 있어요. 자, 내려가려는 힘이 있겠지. 얘가 힘이야. 힘의 방향. 그러면 마찰력은 반대쪽으로 요 방향으로 마찰력이 만들어지는데 내가 들어 올렸을 때 오래 버티는 애가 마찰력이 큰 거죠. 조금만 들어 올렸는데 금방 내려오면은 얘는 마찰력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사포가 가장 크고 유리판이 가장 작다. 11번 부력의 크기입니다. 부력이라는 거는 뭔가 들어 올려주는 힘이죠. 들어 올려주는 힘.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들어 올려주는 힘. 자, 중력으로는 5뉴턴이었는데 잠긴 다음에 완전히 잠긴 뒤에 눈금이 3뉴턴이 되었어. 그러면 얼만큼 들어 올려준 거야? 2뉴턴만큼, 2뉴턴만큼 들어 올려줬죠? 부력의 크기는 2뉴턴. 12번 생물 다양성에 대한 설명이다. 생물 다양성은 생태계가 다양하고 생물의 종류가 다양해야 된다. 그치? 그리고 같은 종류라도 변이가 다양하게 있어야 한다. 그래서 답은 학생 C였습니다. 13번 가와 나는 생물을 서로 다른 기준으로 분류한 것이다. 가는 사는 곳을 기준으로 물에 살고 육지에 살고, 나는 광합성이라는 기준으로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 자, 가는 사람의 편의대로 생물을 분류했어요. 그쵸? 물에 사는 거 내가 찾아보고 육지에 사는 거 찾아보고. 나는 생물의 고유한 특징, 광합성이라는 엽록체를 가지고 있느냐, 식물이냐, 동물이냐로 구분을 했죠. 가의 분류 기준으로 생물을 분류하면 생물 사이에 가깝고 먼 관계를 알기가 좀 어렵죠. 바다에 살지만 고래는 포유류고 육지에 사는 개구리는 또 양서류고 이러니까 뭔가 멀고 가까운 관계를 알기는 어렵습니다.